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8월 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8월달을 시작하는 첫날이고요. 8월달도 많이 덥습니다. 많이 덥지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지금은 휴가철이고 휴가를 떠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휴가철에 또 음식도 잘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오늘 13품종을 준비했습니다. 13품종 말씀을 드리기 전에 택배 관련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택배를 스티로폼에 마른 수태로 뿌리를 감싸고 또 신문지로 싸서 뽁뽁이를 싸고 얼음팩을 뽁뽁이로 싸서 최대한 냉해를 받지 않도록 최대한 포장을 안전하게 해서 발송을 드립니다. 제가 하는 방식은 안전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야무지게 아주 포장을 아주 잘합니다. 받아보시면 아, 포장을 잘하구나 하는 정도로 포장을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스티로폼에 얼음팩으로 포장을 예쁘게 잘해서 안전하게 포장해서 발송을 드리겠습니다. 네, 휴가를 떠나신 분은 또 구매를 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날짜에 보내달라고 미리 말씀을 해 주십시오. 오늘 13품종이고요. 명명품이 4종입니다. 무명품이 9종이고요. 13품종 중에 1번은 만물이고 2번 만홍, 3번은 유달산, 자기 좋네요. 4번에 청옥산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5번에는 사천왕이라 하는데 그냥 항중투호로, 무명 항중투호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6번에는 중압호이고요. 7번에는 까닥지 후육 서반단엽이고요. 8번에는 입변 입엽의 3반이고 9번에는 두화변 3반 놓고 능수화로 구매를 했는데 입변은 능수화를 닮았는데 무늬는 능수화를 닮지 약간 능수화 같지 않아서 무명으로 판매를 합니다. 세초에 꽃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꽃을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 능수화 같이 안 생겼는데도 능수화 같기도 합니다. 10번에 3반중투 질부금이고요. 11번에는 3반 놓고 <clears throat> 12번에는 산채 출발 입변 단엽성 두화목입니다. 13번에는 산채 출발 놓고 3반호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만물입니다. 만물 두 촉에 애기신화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또 자마눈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새 뿌리 또 내리는 뿌리도 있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만홍입니다. 만홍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 탄압기는 좀 있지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명명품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작이 좋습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뿌리 상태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탄압기 좀 있지만 뿌리들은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4번입니다. 4번은 명명품 청옥산입니다. 청옥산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뿌리는 세 가닥이면 배양은 충분하겠습니다. 쫑대 쪽에 뿌리 없고 쫑대가 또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뿌리 세 가닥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사천왕이라고 했는데 그냥 무명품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하여튼 사천왕 잎은 많이 닮았습니다. 무명으로 보시고요. 항중투호 세촉입니다. 세촉이고 전진 전진촉이고 양쪽에 가운데 엄마촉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또 새뿌리 내리는 뿌리 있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중압호중투호입니다. 중압호중투호. 변이 아주 예쁘네요. 중배가 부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가닥수가 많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가닥입니다. 뿌리 충분합니다.
7번입니다. 7번은 까닥지의 후육질의 단엽 서반입니다. 까닥지 후육질이고요. 사계를 많이 닮은 무늬를 하고 있고요. 또 잎도 잘 오가져 있고 육질은 아주 좋습니다. 육질은 까랑까랑한 후육질 단엽 서반입니다. 뿌리는 좋고요. 8번입니다. 8번은 입변 입엽의 산반입니다. 입변 입엽 산반 두 촉이고요. 뿌리 상태는 뿌리 가닥수가 너무 많네요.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능소화라고 구매를 했었는데 아무리 봐도 능소화는 아닙니다. 능소화라고 구매했는데 이 변은 능소화를 많이 닮았고요. 근데 무늬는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노코식으로 발현이 되다 보니까 능소화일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능소화라고 구매를 했는데 능소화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무명으로 올립니다. 새촉이고 벌버 하나 있고요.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 새촉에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놓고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꽃대가 벌써 새촉에 제가 여기 벌버도 조금 갈반들이 많아서 제가 딱 땄는데 촉수 네 촉이었으니까 꽃대가 올라오겠죠. 꽃대가 올라왔고 뿌리 좋습니다. 10번은 산반중투 질부검입니다. 산반중투 질부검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 또 새뿌리 내리는 뿌리 있고 자마 한 개, 중간 쪽에도 자마, 맨 뒷대 쪽에도 자마, 맨 뒷대 쪽에 뿌리 한 가닥 있고요. 중간 쪽에 뿌리 한 가닥 있고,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 뿌리는 새 뿌리 내리는 뿌리 있고 뿌리 좋습니다.
11번에는 화려한 노코 산반입니다. 화려합니다. 화려하게 전진촉이고요. 목대도 아주 굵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억수로 좋습니다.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자마도 하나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전진촉입니다. 뿌리 상태, 뿌리 너무 좋습니다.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12번입니다. 12번은 산채 출발 입변 두아목입니다. 단엽성의 입변 두아목입니다. 육질은 후육질, 단엽 같은 후육질의 육질이고요. 계속 발전을 해가면서 이렇게 멋지게 발전되어 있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깨끗하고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13번입니다. 13번은 산반노코입니다. 산반호. 이거는 산채 출발 쪽에서 제가 22년도에 구매를 해서 산채촉 한 촉을 구매를 해서 계속 배양을 해와서 이렇게 이제 세력을 받으면서 전진촉 목대가 이제 굵어졌습니다. 산채촉을 키우는 게 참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산채출 노코 산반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1번은 만물입니다. 만물, 그 주금두화이죠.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만물 지금 전진 두 촉이고 또 포도 밖을 뚫고 나오는 지금 신화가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포도 밖을 이쪽으로 포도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 애기 신화 하나 있고요. 한 촉에, 두 촉에 포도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 한 촉입니다. <clears throat> 주금두화 만물이고요. 근데 한 잎장 여기 갈점이 있습니다. 송잎장 한 장 잘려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모촉은 다 갈점이 하나 있고 이쪽에도 갈점 있고 한 잎장 잘리고, 요거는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에 또 신화를 업었습니다. 자마도 하나 또 달려 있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도 좋고 또 신화가, 애기 신화가 포도박을 뚫고 나온 애기 신화가 하나 달고 나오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저렴하게 드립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 사이즈는 6에 0.9입니다. 6에 0.9, 금액은 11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목으로서는 모촉이 약간 갈점이 있고 또 한입 잘리고 또 갈점이 있는 관계로 금액은 저렴하게, 아주 저렴하게 제가 구매한 것보다 원가 이하로 판매를 합니다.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하게 드리니까 종자목 하셔서 신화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쪽 6에 0.9, 금액은 11만원입니다. 2번은 만홍입니다. 만홍은 둥글둥글한 원판성의 홍화이죠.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단정한 예쁜 꽃입니다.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지금 작 상태도 입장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목대도 굵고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한 만홍 이슬 물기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만홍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저렴하게 드립니다. 두 촉에 17에 0.8이고요. 금액은 4만원입니다. 3번은 유달산입니다. 유달산은 목포 단엽서반 유달산이죠. 인기 품목이고 상당히 또 무늬가 화려하게 단엽서반으로 잘 발현되는 그런 품종이죠. 지금 잎은 아주 모촉이 둥글둥글한 잎에 단엽서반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목대도 굵고 잎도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 목포 유달산 단엽서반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는 아주 작 상태가 좋습니다. 전진촉이고요. 전진촉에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목포 유달산 단엽서반 유달산 전진 두 촉이고 16에 1.0이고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4번은 청옥산입니다. 화려한 청옥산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 입장마다 화려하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죠. 전체적으로 아주 화려합니다. 작 상태도 크고 좋고요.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무늬는 전 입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 항색 색감이 좋습니다. 이 사피반 청옥산은 여러 촉 올리면서 이렇게 무늬 이 정도 작게 무늬가 이 정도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촉수만 많으면 전시작품으로 훌륭한 품종이 되죠. 지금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발현이 되어져 있는 청옥산입니다. 전진 한쪽에 쫑대 하나 17에 0.6이고요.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네, 5번은 항중투호입니다. 항중투호인데요. 이거를 사천왕이라고 구매를 하셨다 하는데 사천왕 잎은 많이 닮았습니다. 닮기는 많이 닮았습니다. 닮기는 많이 닮았는데 잎변도 아주 예쁘고요. 중배도 부르면서 이 끝이 쫓빗하니 중배가 부르면서 이 끝이 쫓빗하죠. 그 사천왕 잎변하고는 참 많이 닮긴 닮았습니다. 근데 전진 촉이고 모촉 하나 있고요. 모촉은 한 잎장 이 끝이 잘려져 있고 깔끔합니다. 한 잎장만 모촉이 잘려져 있고 전진 촉들 깔끔하고 색감이 항으로 진하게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항중 단엽성이고 키는 또 크지 않고 짭짤합니다. 단엽성 항중투호 사천왕으로 구매했다고 하는 항중투호 세촉이고 벌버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7에 0.6입니다. 7에 0.6이고 색감도 아주 좋죠. 색감이 아주 좋은 극황색의 항중투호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중투호인데 사천왕 유전자 검사를 해서 또 사천왕이면 대박인 거고요. 사천왕 아니더라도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잎과 변 초세 예쁘고요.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6번은 중압호입니다. 중압호 중투호, 변이 초세가 아주 예쁘죠. 변은 아주 예쁩니다. 중간에 중배가 부르고요. 또 이렇게 이 끝으로 물반식으로 물반들이 들어있지만 이거는 빠지는 겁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이 아이가 갈점이 전진촉입니다. 이 촉이 전진촉입니다. 이 아이가 전진촉이고요. 전진촉에 갈점이 하나 살짝 있고요. 모촉에도 이게 갈점이 살짝 있네요. 네, 전진 두 촉입니다. 이게 목대 굵은 이게 잎이 넓은 게 전진촉입니다. 이게 엄마 촉이고요. 전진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8에 0.7이고 금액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금액은 그냥 6만원에 드릴게요. 7만원을 책정하였는데 갈점이 두 입장 있네요. 그래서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7번에는 까닥지 후육질의 서반단엽입니다. 굉장히 후육질의 까닥지입니다. 사계도 좀 많이 닮았습니다. 사계를 닮은 육질이고요. 잎은 또 이렇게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아주 잘 오가져 있고요. 육질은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입니다. 백록을 닮기도 했고요. 사계도 닮기도 했고, 하여튼 육질은 까닥지 후육질의 서반단엽이고요. 두아벤입니다. 두아벤의 서반단엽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단엽서반입니다. 네, 사계를 닮은 단엽서반 두 촉에 7에 0.6입니다. 7에 0.6, 금액은 9만원입니다. 8번은 입변 입엽의 산반입니다. 입변 입엽 산반인데요. 처짐이 없이 이렇게 쭉쭉 뻗은 그런 입변이 아주 입변 입엽이기 때문에 쭉 서는 난초입니다. 늘어지지 않고 처지지 않고 쭉 서면서 무늬가 전입장마다 잘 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려하게 여배품으로 아주 화려한 품종이죠. 전체적으로 잎장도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쪽에 한 잎장 한 잎장 갈점이 있습니다. 한 잎장 빼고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네, 입변 입엽의 산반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저렴한 금액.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자마 하나 11에 0.7, 금액은 4만원입니다. 네, 9번은 두아변의 산반 노코입니다. 이거는 제가 능수화로 구매했던 그런 품종인데요. 잎변은 능수화를 많이 닮았습니다. 중배가 부른 스타일이고요. 잎변은 아주 능수화 잎변하고 똑같습니다. 잎변 모양은 똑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능수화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무명으로 올립니다. 거의 능수화 같긴 한데요. 이 변으로 봐서는 능수화입니다. 근데 이 변으로 봐서는 능수화인데 무늬가 이제 또 산반 노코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제가 무명으로 올리겠고요. 두화변에 산반 노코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이리 보면은 또 능수화 같기도 합니다. 두화변에 산반 노코 무늬가 아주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꽃대가 하나 올라옵니다. 새촉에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꽃을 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화변에 산반녹호 세촉에 꽃대 하나 벌브 하나 15에 0.9입니다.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또 꽃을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능수화이면은 엄청 저렴한 금액이고요. 능수화라고 구매했는데 일단 무명으로 저는 판매를 하겠습니다. 10번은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초세도 예쁘고 촉수도 세촉이고요. 무늬 전진 쪽에 무늬가 지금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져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죠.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서 성장하는 전진촉 있고요. 산반중투 질부금 세촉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 세촉에 자마 또 3개가 또 눈을 달고 있습니다. 11에 0.7이고요. 금액은 저렴한 금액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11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산반녹호인데요. 무늬가 전 입장에 화려하게 지금 발현되어져 있는 산반녹호입니다. 이 품종은 계속 아주 가을 햇살도 좀 받고 햇살을 많이 받으면 진한 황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의 산반녹호입니다. 황색으로 발현이 되는 그런 색깔의 황산반 녹호입니다. 근데 신화는 이렇게 아주 무늬가 백으로 올라왔지만 또 가을 되고 좀 햇빛을 많이 받고 이렇게 하면 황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모촉은 황색의 산반 녹호이거든요. 그래서 황산반 녹호로 보시면 되십니다. 좀 빛을 많이 주면서 이렇게 배양하시면 그렇게 되는 품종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잎장수도 많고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목대도 굵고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엄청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한 잎장 이 끝이 오른쪽에 이 끝이 살짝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도 6가닥, 7가닥 성장점 다 있습니다. 네, 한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8에 0.9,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화려한 산반녹호, 황색 산반녹호입니다. 네, 11번에는 산채 출발 입변 두화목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이게 보면은 산채촉에 콩벌버 두 개, 산채촉들은 콩벌버 두 개 남겨놓고 무너졌고요. 그 다음에 산채촉에서 계속 이렇게 이것들은 이제 산채촉에서 이렇게 발전되어 가면서 이 끝으로는 또 서반이 들어 있습니다. 이 끝으로는 서반이 들어 있고요.
산채촉에서 쭉 발전되면서 이렇게 전진촉에 와서 잎변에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변도 이쁘고요. 잎변에 두화목입니다. 또 뿌리 상태는 지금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 잎변도 상당히 예뻐 계속 발전되어 가고 있는 잎변 두화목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네, 세촉이고 9에 0.7이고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산채 출발입니다. 13번은 산채 출발 놓고 3반입니다. 산채 콩벌버 2개 남겨놓고 산채 촉들은 무너졌습니다. 산채 촉들 무너지고 콩벌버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쭉 중간 촉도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진 신화에서도 지금 무늬가 전체적으로 전 입장마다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산반 녹호입니다. 계속 발전을 해가고 세력을 받으면서 목대가 굵어지고 있는 산반 녹호입니다. 제가 산채 생강근에서 이렇게 생강근 조그만한 거에서 이렇게 한 3년, 지금 만 3년 더 키웠습니다. 만 3년을 이렇게 키워서 이제 지금 세력을 받는 중에 있고요. 산채촉을 참 키운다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참 세력을 받아서 탄력을 받아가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인내가 많이 필요한 게 산채품이더라고요. 이제 저는 산채품을 많이 배양을 해보다 보니까 산채품은 잘 죽이지 않고 배양을 잘 합니다. 산채촉들은 배양을 자꾸 해봐야 배양 기술이 늘어납니다. 지금 산반홍 두 촉에 벌버 2개 14에 0.5 금액은 5만원입니다. 참 몇 년을 키워서 물값도 안 나옵니다. 하여튼 종자성은 계속 발전해가는 품종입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명명품 인기 품목들입니다. 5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 여배하예이고요. 총 13종입니다. 뿌리, 번호, 품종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